국가 비상금이라고 할 수 있는 예비비를 해외 순방에 500억 원 넘게 쓴 걸로 나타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첫 해에는 대통령실 이전을 위해 예비비를 650억 원 편성했습니다. 예비비는 국회의 예산 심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국무회의 승인만 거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비는 자연재해같이 예측하기 어렵거나 예산 편성을 기다릴 수 없을 정도로 시급할 때 쓰는 것이 원칙인데 해외 순방에 사용한 것입니다.
뭐 이건 해외 순방도 아마 이제 이거에 대해서 지적이 많이 있을 텐데 제 기억에서도 당시에 그러니까 뭐 한미일 정상회담 같은 거 갑자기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없던 순방이 만들어진 게 몇 번 있었습니다. 아마 그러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이제 예비비를 많이 활용한 것 같은데요.
지난해 정부가 외교활동 명목으로 편성한 예비비는 6차례, 대부분 대통령 해외 순방과 관련돼 있는데 액수는 총 523억 원입니다. 8월엔 해외 순방, 외교활동 경비 지원을 위해 300억 원 넘게 썼고 7월과 11월 역시 해외 순방 운영을 위해 총 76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매우 심하죠. 예.
심각하다 이건.
예, 지금 국민들이 대파 875원 때문에 얼마나 화가 났습니까?
네.
대통령이 도대체 우리 사는데 관심이 없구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정작 본인은 작년에 해외 순방하면서 532억이나 되는 예비비를 끌어다 쓴 거예요.
애초에 편성된 정상 외교 예산은 249억 원인데 2배 넘는 예비비가 추가 사용되었습니다. 이에 대통령이 추진하는 정책에 재정 보완제처럼 사용했다는 비판이 일었습니다.
이런 정도의 순방 외교를 했다고 한다면 거기에 합치되는 외교의 성과라는 게 국민들 손에 잡혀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무능하다 무능하다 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은 있는 대로 쓰고, 에? 도대체 성과가 뭐야? 이런 비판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꺼내 쓴 예비비는 이듬해 결산에서 사후 검증하기 때문에 시기에 맞는 감시가 이루어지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일각에선 예비비 검증을 분기별로 시행하는 등 견제의 기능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첫 번째 공개 행보는 검찰에 조사받고 예, 출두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출두하는 거예요?
출국은 곤란해요. 그런데 6월에 중앙아시아 그 순방이 잡혀 있다고 합니다. 그때는 나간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시끄러운 가운데 출두하지 않고 출국한다고 한다면 또 한 번 난리가 나겠죠.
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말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452 똑같이 무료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